이렇게 오늘은 점프맵을 할 거야.
점프맵?
근데 일반적인 점프맵이 아니라 점프를 못하는 점프맵이야.
형, 그러면 그냥 맵 아닌가요?
그치? 그냥 맵 앞, 옆, 뒤 이렇게 걸을 수만 있거든? 점프를 절대 못해. 근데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봐봐. 쭉 해가지고 저 뒤까지 해가지고 100단계가 넘게 있어. 저기까지를 점프 안 하고 올라가게 될 거야, 우리가. 바로 시작하자.
오.
쉽네, 쉽네. 4단계까지 바로 왔는데? 너무 쉬운데? 5단계. 그냥 걷고 6단계, 7단계. 체크무늬 상자를 푸시할 수 있습니다. 이걸 밀어서
오. 날 밀어.
오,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이거 밟고 이렇게 올라가고. 뭐야, 금방 하네 이거.
쉬운 게임이었잖아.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까지 바로 쉽게 온다.
오.
근데 이거를 사람들이 되게 끝까지 못 깬대, 절대로. 엄청 어려워서.
이걸요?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오고. 자, 이것도 그냥 사이드 바로 걷고.
아, 불편해.
오, 야, 야, 슈퍼점프! 슈퍼점프!
계속 걸어라.
여기는 얼음입니다. 조심하세요. 오, 야, 잠깐만, 여기 떨어질 수 있다. 얼음이다. 안 떨어졌네?
오, 미끄럽다. 어!
이 용암은?
어!
왜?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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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나 지금 장난치다 떨어질 뻔했어. 컨베이어 벨트. 야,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런 거?
아.
<laughs> 이거 무빙 워크 거꾸로 걷는 느낌이야. 벌써 우린 27단계까지 왔어. 이 정도면 솔직히 우리 진짜 오늘 깰 것 같거든? 야, 여기 어떻게 해? 그냥 걸으면 되겠지? 오, 야, 그냥 뛰면 된다.
오.
그냥 뛰면 된다. 그냥 뛰면 된다. 여기 왠지 다음에 데미 달 것 같아. 오!
어!
<laughs> 깜짝이야. 오! 아, 여기 밑에 길 있어. 용암에 안 닿도록.
용암 밟을 뻔.
자, 여기 이렇게 하고. 오, 야, 야, 이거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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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뭐야!
떨어졌다! <laughs> 노란색에 도달한 거 축하합니다. 일부 스테이지에서는 shift lock을 사용하세요. 여기서부터는 shift lock을 좀 사용해라 했는데 그냥 이렇게 걸으면 되겠다. 아, shift lock 사용 안 하고도 여기는 약간 비비면서 가면 되긴 하는데 다른 푸시 박스 밀어내세요. 이거를 이렇게 밀어내서, 자, 일로 해서 초록색 쪽으로 밀어내면 되겠지? 이거 이제 밟고 올라가고. 이건 딱 봐도 맞으면, 아! 야, 이거 다음에 바로 죽는다. 옆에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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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스무스.
이렇게 해서 스무스. 살짝 내려서 일로 가고 이렇게 하고 부드럽게. 자, 48단계까지 왔어.
It's a lovely day to walk down the road and
떨어지기 싫어. 야, 이걸 떨어진다고? <laughs> 아니야, 야, 이걸 어떻게 떨어지냐?
아니!
여기는 살짝, 아, 야, 바로 다음에 죽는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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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우. 이걸 죽네?
섬세하게, 섬세하게 그냥 올라가. 오!
어.
야, 여기 약간 미끄럽거든? 지금부터 꺼꺼꺼꺼꺼꺼. 오케이, 오케이, 됐다. 꺼꺼꺼꺼꺼꺼꺼꺼꺼꺼. 잠깐, 꺼꺼꺼꺼꺼. 휴, 떨어질 뻔. 오!
You are my Sunshine, my only sunshine.
오, 야, 그냥 걸으면 되네, 여기. 이 사다리를 오르는 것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당신이 붙어있다면 흔들어 보세요. 이렇게 올라왔고. 오, 야, 잠깐만, 여기 뭐야? 여기 밑에 보니까 뭔가가 있거든? 옆으로 떨어져야 돼, 떨어져야 돼.
옆으로.
지금이니! 이거지! 이렇게 하고.
이런 건 이제지. 이지.
이런 거는 솔직히 이제 약간 좀 너무 익숙해서 쉬운데 너는 죽었네.
하드.
야, 이거는 잠깐만. 길이 조금 이상한데? 어디로 가야 되지? 약간 여기서 이쪽으로? 길 잘못, 얼추 그냥 약간 비비면서 가면 될 것 같아.
올인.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왔고. 자, 여기서 어떻게 가야 돼?
You are my sunshine.
이렇게 너 여기서 떨어지지 않겠지, 설마?
여기서 떨어지면 그냥 로블록스 접어야죠.
이거는 딱 보니까 이거를 살짝 옮겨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잘못 옮기면, 이렇게 하면
그냥은 못 가나? 안 되네.
차근차근 움직여서 이쪽으로 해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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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이쪽으로 살짝 꺾고,
시지프스의 형벌은 100kg의 바위를 언덕 위로 옮기는 종목입니다. 마지막 한 사람이 살아남을 때까지 언덕을 오가며 바위 옮기기를 반복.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아, 오케이, 성공. 살살 살살 움직여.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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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 없이. 이거 실수만 안 하면 무조건 깰 수 있어. 살살 슉. 여기도 살살. 오케이, 81단계. 여기는 어떻게 가지? 여기 밑에 뭔가 구멍이 있다. 공간이 있다, 여기 밑에. 슥. 여기서도 이거는,
하기 싫다.
아, 이렇게 하면 되네. 밑에 공간이 있으니까 슥, 슥.
뭐야 이건?
아야, 이 밑에 볼은 뭐야? 징그럽게, 징그럽게.
얼음이다!
야, 이거 잠깐만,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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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 얼음인데 보기만 해도 너무 징그럽게 생기지 않았어?
내려간다.
익미.
아, 얼음은 미끄러우니까 차분하게 하면 됩니다. 우리 지금 스테이지 94. 이 정도면 많이 왔어. 아, 이거 아까 그 배웠던 그 shift lock이다. 여기서 오케이, 이렇게 shift lock 하고 꺾으면서 shift lock 하는 게 핵심 포인트. 슉. 꺾기 기술. 그냥 허리를 꺾어버려.
쓱 피해야 된다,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You are my sunshine.
피해야 돼. 침착하게.
아!
천천히, 천천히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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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쪽으로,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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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You are my.
왔다!
Much, much, much later.
됐다, 됐다. 자, 우리가 이제 110단계까지 왔습니다. 여기서부터 어떻게 해야 되지? 어?
Meanwhile.
야, 이렇게 거기 어떻게 갔어?
그냥 회오리 점프 하듯이 왔는데요.
오케이. 아, 그러네. 그냥 바로 와지네. 이거 딱 보니까 월 홉 같은데? 월 홉인가?
옆으로 슛! 슛!
아, 됐다, 됐다, 됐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이제 얼음이야, 얼음이야, 얼음, 얼음. 야, 이거 얼음, 얼음. 잠깐만, 지금 떨어질 것 같아. 여기서 빠르게 지나. 잠깐만, 떨어지기, 잠깐.
왜 슬픈 예감은 들린 적이 없나.
벽에 막혔는데? 이거 그냥 딱 보니까 그냥 옆으로 꺾는 거네. 쓱 꺾고. 뭐야, 이건?
지금!
타이밍 맞춰가지고 지금이다! 옆으로 지금이다! 옆으로 꺾고 이렇게 올라오고. 이거는 그냥 사다리 타고 올라가면서 옆으로 살짝 꺾고 꺾고 또 꺾고 여기도 꺾어주고 슈. 자, 이번엔 뭐지? 이거는 그냥 슈 올라.
뭐지? 아, 옆에 사다리가.
뭐지? 아, 뭐야, 옆에 사다리가 있네? 아니, 우리 지금 무슨 뻘짓을 한 거야. 근데 여기서 어떻게 하지? 오케이! 아, 여기서 바로 떨어지면 된다, 이쪽으로.
아니, 세상에 아직 반밖에 못했다고?
조금 더 높은 비트를 앞으로 계속 올라가면 결국 일어나게 된다. 왜 그런지 모르지만 효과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지? 저게 무슨 말이야?
여기서 그냥 W 계속 누르라는 것 같은데요. 여기서 그냥 W 계속 누르라는 것 같은데요. 아니요, 그 중앙에 보면 약간 톡 튀어나온 데 있잖아요. 거기서 W 계속 눌러보세요.
꾹 눌러 아니면 계속 그 단타?
꼭 눌러요. 그리고 화면 움직이면 안 돼.
나 그냥 여기서 계속 꾹 누르고 있긴 하거든?
또 마우스에서 손 떼셔야 돼요. Shift Lock도 풀고.
Shift lock도 풀었어.
그냥 여기서 W 개꾹.
Hello guys, welcome to my
어우.
조금 더 여기서 계속 W 누르고 있는데
아니야.
그냥 움직이지 말고 계속 가만히 누르고 있어?
네.
오, 야, 넌 왜 되냐? 난 안 되고.
아, 예, 약간씩 옆으로 움직이면서 해보세요.
오, 됐다, 됐다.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됐는데?
아, 드디어.
뭐야, 이거. 여기는 딱 보니까 옆으로 가야겠다.
아, 저 배지 얻음. 100번 사망.
<laughs> 천천히 꺾고. 나는 이게 얼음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얼음은 진짜 침착하게 해야 돼. 살짝이라 조금이라도 욕심부리면 그냥 바로 죽음이 확정이야. 살짝 이렇게 보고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부드럽게. 자, 이쯤에서 앞으로 직진.
잠시 후 첫 번째 오른쪽 길입니다.
자, 여기서 다시 꺾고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여기까지 가서 살짝 이쯤에서 멈추고 조금만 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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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다 왔어. 여기서는 직진. 오, 그렇지. 126단계. 이건 또 어떻게 가는 거야? 이거 설마 이것도 비비는 건가? 야, 밑에 뭐가 있다. 여기 껴가지고 가면 된다. 그 마지막은 뒤로 가야 돼, 뒤로. 아, 이렇게 답답하구만.
잘못됐다.
아니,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야.
십상남자 특 여기서 그냥.
그렇지. 자, 이거 조심, 조심, 조심. 진짜 조심. 여기서 됐다. 아, 여기는 마지막은 속도가 훨씬 더 빠르다. 여기를 바라보고 가야겠다. 아, 됐다, 됐다. 야, 이거 옆을 바라보고 가야 된다, 이렇게야. 옆을 바라보고.
어.
뭐야, 벌써 통과했네? 잠깐만, 이건 또 뭐야? 이거 또 기억해야 되는 거야? 잠깐 사라지는 거? 이쯤이었나? 오케이, 여기고. 쓱. 자, 왔고, 왔고, 뒤로 왔고, 여쯤이었다. 여기 직진. 아니다. 너무 빨리 왔어. 어디지? 살짝 꺾고. 잠깐만, 여기 어떻게 가야 돼? 와, 투명 사다리. 자, 자, 여기서 떨어져야 되는데. 떨어진 건가? 떨어진 것 같기도. 맞나? 아! 이거는 옆으로 그냥 비비면서 가는 것 같은데. 에? 여긴 또 어떻게 가?
이거 옆으로 와야 됨, 옆으로.
아, 옆으로 가니까 바로 껴지네. 하고 또 옆으로 꺾고. 도망가! 여기서 사다리 타기 슉 올라오고. 자, 131단계입니다. 자, 이렇게 130단계까지 와봤는데요. 지금 보니까 이거 핑크색 쭉 지나고도 저렇게 쭉 한 바퀴 더 해가지고 한참 남았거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거 좀 재밌게 보셨다면 나중에 또 한 번 더. 야, 이렇게 이거 다 깰 수 있겠냐?
아니요, 스페이스바 없어서 정신 나갈 것 같아요. 아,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저희가 다음에 끝까지 한번 깨볼게요.
여러분들은 몇 단계까지 왔는지 댓글로 작성해주세요. 그러면 모두 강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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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빠.
강바! 바로 그냥 떨어지기.
나도 그냥 떨어지.